뒤로 해야지.
아,
물고기 있니? 바보. 일로 와.
예.
조심하고. 어머! 어머! 야! 바닥 미끄러워가지고. 괜찮아? 놀랬지? 아, 괜찮아.
예.
머리 해줄게.
예.
머릿결은 좋네.
예.
워터밤! 워터밤! 한밤 무슨밤 워터밤. 머릿결은 좋네. 샴푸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아프면 얘기해.
아, 예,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
예, 뭐, 예.
알았어. 오, 머리 너무 좋은데? M자 탈모 시작되고 있어.
아, M자요?
관리 잘해야 돼. 아파?
아파요.
참어.
아니, 맞아요.
수고했어요.
예, 아니.
말 잘 듣네. 어?